네, 감사합니다. 이 아름다운 날에 아름다운 삶으로 하나가 되는 오늘의 결혼식, 특별히 주례 선생님을 모시지 않고 우리 신랑 신부의 사랑의 맹세와 내빈 여러분들의 축복하는 마음이 하나 되는 소중한 시간이 될 것을 약속드립니다. 자, 그럼 신랑 신부 두 사람의 입장에 앞서서 우리 양가 어머님의 화촉점화를 진행하도록 할 텐데요. 우리 어머님께서 입장할 때는 여러분께서 따뜻한 격려의 박수로 맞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뒤쪽을 바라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양가모님 준비해 주시고요. 양가모님 입장해 주세요. 자, 여러분 박수로 맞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더 큰 박수 부탁드릴게요. 자, 우리 양가 어머님께서 화촉을 점화해 주시겠습니다. 우리 어머님께서는 한쪽 쪽으로 천천히 이동 부탁드리고요. 자, 먼저 우리 신랑 측 어머님께서 화촉을 점화해 주시겠습니다. 오늘 양가님께서 밝히시는 이 한 쌍의 촛불은 신랑 신부의 앞날을 밝히는 인생의 등불이 될 것입니다. 자, 이어서 우리 신부 측 어머님께서 화촉을 점화해 주시겠습니다. 자, 여러분 양가의 화촉이 환하게 밝혀졌는데요. 박수로 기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우리 양가 어머니 앞쪽으로 모시고 자, 서로 마주보고 서주시면 되겠습니다. 양가를 대표해서 우리 양가 어머님께서 서로에게 인사가 있겠습니다. 양가 어머님 서로에게 인사. 자, 다음은 우리 양가 어머님께서 우리 하객 여러분을 바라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양가 어머님께서 우리 하객 여러분께 감사 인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양가 어머님, 하객 여러분께 감사의 인사. 네, 우리 어머님께서는 자리로 천천히 이동 부탁드릴게요. 자, 계단 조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제 오늘 결혼식의 두 주인공을 만나보는 순서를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신랑 입장 있겠습니다. 여러분 뒤쪽을 바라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멋, 멋진 신랑이 자, 지금 서 있는데요. 자, 우리 신랑님 혹시 긴장 많이 되시나요?
아, 예, 좋습니다. 자, 앞에 길이 보이시나요? 네, 이제 출발하시게 되시면 다시는 돌아올 수 없는 길을 가시는데 괜찮으신 거죠? 아, 네, 대답이 살짝 늦었지만 네, 괜찮은 거로 알고 있겠습니다. 세상 누구보다 멋진 신랑이 입장할 때 여러분께서는 뜨거운 박수로 맞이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힘차게 불러보겠습니다. 신랑 입장! 자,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우리 신랑님께서는 하객 여러분께 감사 인사 부탁드리고요. 네, 좋습니다. 자, 너무나 멋지고 늠름한 신랑이 입장을 잘 마쳤습니다. 자, 이어지는 주인공입니다. 아마 많은 분께서는 오늘 이 순간을 평생 잊지 않고 소중하게 간직하고 계실 겁니다. 신랑을 행복하게 만드는 그 주인공, 이제 미래를 영원히 함께할 아름다운 신부가 입장할 때 여러분께서는 사랑의 박수로 맞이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입구 쪽을 바라보시면 되겠습니다. 아름다운 신부 입장. 자, 계속해서 아낌없는 축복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박수와 함성 부탁드릴게요. 자, 우리 아버님의 손을 잡고 입장을 하고 있는데요. 계속해서 아낌없는 축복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신랑님은 나가셔서 자, 먼저 아버님께 인사드리시고요. 우리 아버님 한번 안아주세요. 아, 잘 부탁한다고 하시네요. 자, 우리 아버님께 감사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신랑 신부는 서로 마주보고 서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신랑님 뒤로 한 걸음만, 예, 이동 부탁, 아, 조금만 더요. 네, 좋습니다.